안녕하세요. 열린시장 상한가를 잡아라 김선영입니다. 최근 들어서 중국 관련된 종목과 이 소비 관련된 그 종목군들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신고가 랠리가 나오고 있는 그 종목군들이 많이 좀 포함이 되는데요. 환율 불안으로 인해서 IT와 자동차주들이 좀 부진한 그 모습을 펼치는 가운데 틈새 종목으로 이들 종목군들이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이나 네이버, 그리고 호텔신라, LG하우징스 이런 종목군들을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일부 대형주들이 움직이면서 3년 만에 이 박스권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또 한쪽에서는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또 이번 주에 특히나 이 새 경제 정책, 이 바로 내각에 대한 신내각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얼마나 또 주식시장에서 표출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러한 기대감 가져볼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린시장 상한가 잡아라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먼저 개장 전 주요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희재 기자.
네, 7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아침 어떻게 주요 뉴스 전략을 세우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뉴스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 빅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24일이죠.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새 경제팀의 하반기 경제정책 운용 방향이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얼마나 큰 부양책을 발표할지에 따라서 시장의 증시와 주가도 크게 움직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동산의 규제 완화, 금리 인하, 기업들의 사내 유보금 과세, 또 내년 적자 예산 편성, 추경 편성까지 다양한 내용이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구체적인 방안이 발표될 경우에는 꾸준히 제기가 됐었던 건설주와 우선주, 또 다양한 정책 관련주들까지 주가에 큰 영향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 하나 주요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최경환 경제부총리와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의 첫 회동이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구체적인 경제 부양을 추진하고 있는 최 부총리가 한국은행에 정책 협조를 요청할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회동이 향후 한국은행의 정책금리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모멘텀이 없었던 우리 시장의 경제 수장의 모멘텀이 또 하나 동력이 될 수 있을까요? 이번 주 증시 기대해봐야겠습니다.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대기업 34곳이 올해 구조조정 대상에 오르게 됐습니다. 어제 금융감독원은 금융권에서 빌린 돈이 500억 원을 넘는 대기업 601곳에 대해서 신용위험평가를 조사했는데요. 여기서 34곳이 구조조정 대상에 오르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워크아웃 추진 대상이 11곳이고요. 또 법정관리 추진 대상이 23곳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업종별로 봤을 때 건설사가 가장 많았고요. 그 뒤로 조선사, 철강사가 순을 잇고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수적으로는 줄었지만 질적으로는 더 나빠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질적으로, 수적으로 개선되기 위해서 정부의 다양한 방안이 필요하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장 마감 후 나왔던 소식 보겠습니다. 게임주 소식인데요. 게임주 두 곳이 모두 자사주를 처분하겠다는 공시를 밝혔습니다. 바로 조이맥스와 위메이드인데요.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에 따라서 자사주 처분을 결정했습니다. 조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652주, 그리고 위메이드는 1452주를 처분하기로 했고요. 그 처분 예정일은 오늘부터 오는 25일까지 나흘간 이뤄지게 됐습니다. 이 위메이드의 자회사 조이맥스까지 두 기업의 모두 자사주 처분이 또 단기적인 물량 부담은 불가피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데요. 관련주 갖고 계신 분들 오늘 투자 전략에 참고해 보셔야겠습니다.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상장을 앞둔 기대주 세 기업이 모두 이번 주에 공모주 청약을 실시하게 됩니다. 먼저 주정제조업체 창해에탄올은 오늘과 내일에 걸쳐서 공모주 청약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157억 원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또 건설 자재주인 덕신하우징과 TV 외장재 제조업체인 파버나인은 오는 23일, 24일에 공모주 청약을 실시하게 됩니다. 창해에탄올은 이제 이달 30일에 상장을 앞두고 있고요. 덕신하우징은 이달 1일, 다음 달 1일, 그리고 파버나인은 다음 달 4일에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세 기업 모두 기대주로 시장에 이목이 쏠려 있는 상황인데요. 세 기업의 상장 소식에도 눈여겨보셔야겠고요. 또 창해에탄올 소식이 나올 때마다 주가 급등했던 자회사 보해양조까지 오늘 주가 흐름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다음 소식 이어서 확인합니다. 터키에서 현대엘리베이터가 수주를 체결했다는 소식인데요. 현대엘리베이터는 지난 20일 터키 이스탄불에 승강기를 설치하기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공급 규모가 1,310만 달러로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 수주가 의미 있는 것은 바로 터키 이스탄불 시 정부로부터 승인을 얻은 거기 때문에 향후 터키로부터 추가 수주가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현대그룹주 모멘텀으로 주가가 좀 급등 시세를 보였었죠. 이번 주에 수주 모멘텀으로 주가 강세가 이어질 수 있을지 기대해 보셔야겠습니다. 끝으로 삼성전자 소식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삼성전자의 태블릿 PC 갤럭시 탭 S가 해외에서 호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20일 전자업계에 따르면 영국 정보기술 매체가 갤럭시 태블릿 PC 탭 S가 10점 만점에 9점으로 올해 최고의 안드로이드 태블릿 PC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화면 해상도와 배터리 수명 그리고 휴대성까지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스마트폰 경쟁 심화로 IM 사업부가 삼성전자의 발목을 잡았었죠. 그 동력이 태블릿 PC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지속적으로 이슈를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아침 주요 뉴스 확인해 봤습니다. 월요일 아침 힘차게 출발해 보시기 바랍니다.